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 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재건축, 재개발 등 정비사업 속도를 높인다는 그런 소식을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구월 십일일부터 도정법 개정안 입법예고, 역세권 유원 공급 위한 제도 마련을 본격화한다고 합니다. 국토교통부는요, 재건축, 재개발 등 정비사업의 절차 간소화, 혜택 부여 등을 내용으로 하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시행령, 시행규칙 등 하위 법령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개정은 정비사업을 통해 주택공급을 확대하고자 개정된 법률 개정안의 위임사항을 구체적으로 규정하기 위한 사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개정안의 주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역세권 등 법정 상한의 일 점 이 배까지 용적률을 완화하는 경우 법적 상한보다 추가로 완화된 용적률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유홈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 이 경우 이제 인수자의 토지인수 가격은 감정평가액의 오십 퍼센트로 규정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공임대주택을 제공할 경우 법적 상한까지 용적률을 부여받을 수 있는 인센티브 적용 가능 지역을 현행 주거지역에서요, 준공업지역까지 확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토지 등 소유자가 정비계획 입안을 요청하는 경우 필요한 동의 비율은 삼분의 일 이하에서 조례로 정하는 비율 이상으로 하고요. 정비구역 지정권자는 정비계획 입안권자에게 용적률, 높이 등 개발 밀도나 공공시설의 설치 방향 등 정비계획 기본 방향을요, 사전 제시토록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탁업자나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죠 등 전문개발기관이 정비계획을 수립하기 전에 정비구역을 우선적으로 지정할 것을 지정권자에게 제안하는 경우 제안 전에 토지 소유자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받도록 규정하였다고 합니다. 해당 개정안 전문은 관보 및 국토교통부 누리집 홈페이지죠. 정보마당 법령정보, 입법예고, 행정예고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개정안에 대해 의견이 있는 경우 누리집을 통해 의견을 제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러면 이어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하위 법령 개정안 주요 내용을 살펴보죠.
어, 법 시행일에 맞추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시행 예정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첫 번째 이제 역세권 등에 대한 용적률 상향 특례를 신설했다고 합니다. 도시정비법 개정 내용 잠시 훑어보면요. 어, 역세권 등 위치한 정비구역의 법정 상한 일 점 이 배까지 용적률 추가 완화, 그리고 건설된 주택 일부를 유홈, 공공분양이죠. 유홈으로 활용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대상지 범위 보실게요. 역세권 등 해당 정비구역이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지역에 이분의 일 이상 위치하는 경우를 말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역세권이고요. 철도역 승강장으로부터 시도 조례로 정한 거리 이내 지역을 말하고요. 두 번째는 대중교통 결절지, 고속도, 고속버스 및 시외버스 터미널, 간선도로의 교차지 등 대중교통이 이용이 용이한 지역, 구체적 기준은 시도 조례로 정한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 경우죠. 그리고 공급 물량 보시면 유홈은 법정 상한보다요, 추가로 완화된 용적률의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 시도 조례로 정하는 비율만큼 공급한다는 내용. 그리고 활용 기준은 나눔형, 지분 적립이나 이익 공유, 토지 임대부 같은 나눔형의 유홈으로 활용한다고 합니다. 인수가격은 토지 인수가격 보시면 감정평가액의 오십 퍼센트로 규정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준공업지역에 대한 용적률 인센티브 적용인데요. 법 제오십사 조에 따라 공공임대주택을 제공할 경우 법적 상한까지 용적률을 상향할 수 있는 인센티브 적용을 현행 주거지역만 있었는데 준공업지역까지 확대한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정비계획 위반 요청제를 도입한다고 합니다. 도시정비법 개정 내용을 잠시 보시면요. 주민이 손쉽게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구역계만 설정해서 지자체 입안권자죠. 지자체의 정비계획 위반을 요청할 수 있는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정비계획 위반 요청제를 도입한다고 합니다. 동의 요건 보실게요. 토지 등 소유자 삼분의 일 이하에서 조례로 정하는 비율 이상의 동의를 얻어 정비계획 위반권자에게 정비계획의 위반 요청이 가능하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방향 제시 측면에서 보시면 위반권자가 위반 수락 시 어, 정비구역 지정권자는 정비계획의 위반권자에게 다음 사항 세 가지죠. 사항에 대한 정비계획 기본 방향을 제시해야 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용적률, 건폐율, 높이 등 개발 밀도에 관한 구상이 가능하도록 할 것. 두 번째는 이제 지역적 특성, 조망 등을 고려한 단지 배치가 필요한 경우 이에 대한 방향이 제시되도록 할 것. 마지막 세 번째인데 정비 기반 시설 등 공공시설의 설치 방향을 구체적으로 포함할 것 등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통합심의위원회의 구성인데요. 도시정비법 개정 내용을 잠시 보죠. 공공정비 사업에만 선택적으로 가능했던 통합심의제도를 민간정비를 포함한 모든 정비사업에 의무적으로 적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행 공공정비에 적용 중인 통합심의 관련 사항과 동일하게 적용한다는 그런 내용. 다만 위원회 구성 규모는 각 분야의 다양한 전문가들이 폭넓게 참여할 경우 삼십 명 내외에서 이십에서 백 명으로 대폭 확대가 되네요. 그리고 필요한 경우 분과위원회를 통해 세부 사항을 논의하도록 개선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신탁사, 공공기관 등 전문개발기관 사업시행 특례인데요. 도시정비법 개정 내용 보시면 신탁자, 엘에이치 등 전문개발기관의 정비구역 지정 제한권, 어, 그리고 정비계획과 사업시행계획을 정비사업계획으로 통합처리 등 특례 부여한다는 내용. 그리고 국토부 장관은 신탁업자와 토지 등 이제 소유자 간의 공정한 계약 체결을 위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표준계약서 및 표준 시행규정을 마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주민 동의는 신탁사, 공공기관이 구역 지정을 제한할 때 토지 소유자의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얻도록 규정했고요. 표준계약서 보면은 신탁, 표준계약서 및 표준 시행 규정에 포함될 사항으로 신탁계약의 기간, 종료, 해지, 신탁재산의 관리, 운영, 처분 및 자금 차입 방법에 관한 사항 등을 규정한다고 합니다. 표준계약서하고요. 표준시행 규정은 연내 배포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까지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었고요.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면 재건축이나 재개발 등 정비사업의 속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도정법 개정안이 입법 예고됐다는 사실입니다. 구월 십일일부터요. 그리고 역세권 유원 공급을 위한 제도 마련이 본격화됐다는 그런 내용이었죠. 어, 그래서 이 내용들 꼭 머리에 숙지하시고요. 만약에 자신이 해당 법안에 대해서 어, 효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이 있는 부분이 있다면 꼭, 어, 해당 내용 꼼꼼히 읽어보시고, 어, 이렇게 법이 이제 바뀌니까 그 법에 따라 이제 잘 모든 것을 해결해 나아가야 되겠죠. 참 부동산법이나 이런 도시주거 환경정비법은 자주 바뀌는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혼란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무엇보다 혼란스럽다는 것을 어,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새로 이제 이런 개정안이 발표되면 새롭게 아, 어떤 부분이 지금 개정이 됐고 내가 이 개정안에 대해서 어떻게 어, 지금 제가 상황, 처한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좀 더 어, 나은 그런 방향으로 그렇게 어, 나아갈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내용이었고요. 어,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 유익한 컨텐츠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